오늘 또 한번 확인을 해야 될 게 있죠, 가서.
아, 이제 소원 빈 거 확인을 해야 되는데.
예, 예. 또 어떤 소원을 또.
아, 또 한 가지 더. 김수한 의장님이 타짜라는 소문이 워낙 많아서 첫 판에 이기게 해달라.
예. 아, 화내게 아, 예.
셋이 처음에 했는데 처음 이기는 사람이 내가 되게 해달라.
아, 이길 수 있을 것인가?
과연 이길 수 있을 것인가 기대하십시오.
아. 정암산 다녀오시고 나서 계속 선하셨다고 하셨잖아요.
시작을 해서 끝날 때까지 혼자 선을 하는 거야. 혼자 선을.
저희가 그냥 한번 의장님이랑 화투 놀이를 한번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예, 이렇게
네.
회사분들은 돈을 갖고 해야지.
돈이요?
아, 좀.
돈 후불.
아,
어서 앉아봐, 앉아봐.
<laughs>
네.
아, 내가 자네들 돈 따먹을 수도 없고,
네.
아니,
나하고는 고스톱 게임이 안 돼.
아니 저희가 딸 수도 있잖아요.
아니야, 나는, 난 여기 있는 화토, 이거 다 읽어.
아니, 네.
아.
패를 어떻게 읽어요?
화토 다 섞어놔봐. 아니, 화토 칠지도 모르네, 뭘.
아니야, 이게, 이게, 이게.
다 섞어놨어?
예, 상관없습니다.
어? 자, 내가 여기 있는 거 한번 다 맞춰볼게요.
이제 뒤로 하는 건 이유가 있으신가요?
왜, 왜 뒤로, 왜 뒤로 그걸 가서?
손으로 만져봐야지.
아, 이렇게.
자, 눈, 감, 눈 감았죠?
어, 눈, 아, 눈 감으셨어. 눈
눈
예, 어,
감으셨어.
아니지?
의장님, 의장님 눈 감으셨어요.
자, 제일 먼저 시작하는 게 일월부터 하게 되면은
어, 잠깐만. 예.
네.
아.
이 일광을 내가 뽑아야 될 것 같아. 일광.
광.
갑자기?
일광 맞습니까?
어, 화, 화, 화.
일광! 네, 맞습니다.
화.
어, 시골에서는 뭐니 뭐니 해도 팔이 좋은 거예요, 팔.
아, 팔.
어. 그 다음에 요새 뭐냐, 어, 이제 목단이 꽃피기 시작합니다.
잠깐만.
육목단. 어?
아.
왜?
육목단 맞아요?
어, 네, 맞습니다.
띠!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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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단 띠.
띠! 어, 띠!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요새 이제 그 쌀이, 쌀이가 홍사리가 지금 저보다 펴 있죠?
자.
어, 예, 그렇죠.
아니, 이거 어떻게?
어, 자, 지금 비가 오죠?
어, 이거.
네.
네, 예, 비가 오죠.
비.
비.
그럼 비광도 뽑아야 될 거 아니야, 비광!
이, 아.
정답이다!
맞아요?
<laughs> 맞습니다.
잠깐만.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치면 안 된다는 거. 얼마나 해도 똥 쌍피가 최고지!
감사합니다!
인정해?
어, 맞습니다. 네.
나랑 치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실제로 한번, 한번, 그래도.
안 돼. 벌써 난, 나는 안 쳐. 그러면 내가 그 어린 양들 돈을 어떻게 뺏어 먹어?
아, 저희가 이길 수도 있잖아요.
아이.
저, 그러니까 저희가 이길 수 있지.
그렇죠. 제가 선이죠?
비광, 비광, 비광.
네. 조커 하나 나오나요?
아, 네.
안 나오나요? 아유. 어휴. 네, 저부터 치겠습니다. 저부터 하겠습니다.
어휴, 어휴, 야, 이거?
<laughs> 처음부터 나시게 생겼어.
어?
어휴, 조커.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약간 좀 혹시 여기 홍천에서도 싹쓸이가 가능한가요?
아,
싹쓸이?
아, 그러면
어유.
쓱, 아이고.
아니, 솔광을 안 해?
네?
응? 솔 광으로 먹어야지.
나 제가 아직 거기까지는.
솔광. <laughs> 아우, 깜짝 놀랐습니다.
어휴.
이거.
네. 그러면 저도 그럼 조카라.
아유, 아유.
오.
아.
아.
어우, 조카.
오!
아.
깜짝 놀랐습니다.
어, 그대로 깨지고.
아유.
아, 하나 깨졌어요.
어유, 아주.
네. 오.
싸늘하다.
오.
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아야, 슬슬 오한마 준비해야 쓰겄다.
이 집에서 좀 고민하는 것 같은데, 화투가?
일, 이. 아. 어, 안 났죠? 안 났다. 자, 나 하나만 붙으면 되는데.
붙긴 뭘 붙어?
<laughs> 어! 어! 어!
어, 붙었다.
예.
스톱.
오케이. 수도야?
제가, 네, 스톱.
수답이죠.
또, 또 다시 한번 해봐.
아.
어, 이거 제가 이긴 거야.
이게 이제,
아, 제가 이겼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다른 데 가서 고스톱을 쳐야 된다니까.
의장님을. 아, 아, 의장님을 제가
아, 정암산의 기운이.
음.
이겼습니다.
Comme te po' capì chi te vo' bene?
완고,
Si tu la parla miezza americano,
투고,
어우.
쓰리고.
예.
<laughs>
Papà l'americano.